걸음마를 연습 중인 채아.
채아야, 일로 걸어와봐. 응, 아빠한테 와봐. <laughs>
발걸음을 떼는 게 너무 즐거운가 보다. 신나서 약간 특이한 웃음을 지어낸다.
아이가 이게 힘들다, 그치? 채아야, 아빠한테 일로 걸어와봐. <laughs> 채아야, 일로 와봐. 채아야, 아빠한테 일로 와봐. 아빠 이쪽에 있어.
마냥 즐거운 채아.
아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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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. <laughs> 아이고, 걷기 재밌다, 그치? 아이고, 아이고, 아쉬워라. 끝까지 올 수 있었는데. 으이, 대단해. 채아야,
걸음마가 재밌는 채아.
재밌어? 아이고, 대단하네.
다음에는 얼마나 잘 걸을지 궁금해진다.